하나 되게 하시는 능력의 주님.
음, 하나 되게 하시는 능력의 주님. 하나 되게 한다. 하나. 어. 자, 교회는 하나 되어야 되죠. 아, 이미 하나 되었지만 또 어, 평안의 매는 줄로 어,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성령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 영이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는 모든 심령 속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내 안에도 성령이 계시고 여러분 안에도 성령이 계시고, 그 성령 안에서 우리가 하나다라는 증거인데요. 근데 마귀는, 어, 마귀라는 말은 자꾸 이간질하는 자다라 그랬죠. 그러니까 어, 마귀를 사탄이라고도 하고 마귀라고 하고 옛뱀, 큰 용, 옛뱀, 이 네 가지 용어로 우리가 사단을 지칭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사탄이라고 우리가 부를 때는 보통 사탄 대적자거든요. 대적자. 그러니까 사탄이라는 용어는 하나님을 향하여 대적하는 어, 그런 존재로 표현할 때는 사탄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마귀라고 할 때는 성도들 간에 하나님과 하나님과 성도들 간을, 성도와 성도들 간을 자꾸 이간질할 때 <clears throat> 이간질하는 그런 어떤 존재로 나타날 때 이거를 마귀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마귀라는 말은 이간질하는 자, 서로 떼어놓으려고 하는 자, 이게 이 분탕질하는 자, 이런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는 마귀가 오는 거 앞에 십 절은 뭡니까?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 뿐이요. 그렇죠? 결국 이 죽음이라는 것은 분리잖아요. 분리. 마귀가 하는 일은 결국은 이간질이라는 건 분리하는 거잖아요. 분리. 분리시키려고 한다는 얘기죠. 어, 도둑질, 내 소유에서 다른 소유가 되어 자꾸 이간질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마귀의 역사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십육 절에 보니까 또, 또라는 말은 이전에 있었던 내용과 동일하게 이런 의미겠죠. 어, 그러면 이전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 십오 절 보니까 나는 양을 위하여 뭐한다? 목숨을 버린다. 그럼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또 그렇게 한다는 얘기죠. 또 십육 절에 보니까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서, 그러니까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을 어떻게 해요? 우리 안으로 끌어오려고 우리 안으로 인도해야 될, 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그랬죠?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어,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 목자에게 있는다, 한 무리가 된다. 결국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주님은 하나 되게 하시는 능력이 있는 주님이시다. 그러면 어때요? 이 우리, 우리 안에 들었다. 이 우리에 들지 않다. 우리는 어, 우리가 교회 공동체로 표현을 했죠. 어, 교회 공동체 또는 좀 넓게 표현한다면 하나님의 나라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 성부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문지기가 되어서, 그리고 양들이 들어올 때마다 어, 이렇게 양들을 인도하는데, 근데 양마다 목자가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 목자들이 양을 같이 칠 때에 우리 안에 집어넣을 때에 각 목자 목자들이 우리는 말하면 보초를 쓰는 거죠. 이번엔 당신이 문지기해, 다음 시간 내가 문지기 할게. 이처럼 보초병이 시간별로 나누어서 보초를 쓰는 것처럼 이처럼 문지기 역할을 하는 그 목자가 어, 당신은 맞아, 저 양의 주인이지 라는 것을 알고 문으로 들어올 때에 어, 영접해주고 양들은 자기 목자의 음성을 알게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근데 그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물론 이 양들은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말하고 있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로마서 오 장 팔 절 말씀은 우리는 아직 예수님 모를 때 이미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우리 모든 사람의 죄를 다 해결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얘기죠. 그런데 우리 주님은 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내가 인도하여 할 터이니. 그러면 우리 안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은 누군가? 어, 우리 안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은 이 당시로 말하면 어, 헬라인, 즉 이들이 이방인 취급했던 이방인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때요? 이방인들 가운데서도 구원 얻을 사람들이 있다라는 얘기죠. 이 당시에 유대인들은 구원은 오직 자기들만, 유대인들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이방인들은 뭘 취급했냐면 개 취급을 했어요. 개. 예, 개 취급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그렇잖아요. 어, 흉악한 귀신 들린 딸내미 자기 딸을 고쳐달라는 이 한 여인의 부르짖음에 의해서 어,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어, 줌이 마땅치 않다 이러잖아요. 그러자 그 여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맞습니다. 그렇지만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부스러기가 더 좋사오니라는 그런 겸손한 모습을 보이죠. 그러니까 비록 나는 이방인이지만 당신을 나의 주인으로 삼겠소라는 그런 믿음의 고백인 거거든요.
그때 주님께서 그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어, 고쳐주시고 구원해 주신 걸 보게 됩니다. 자, 그런 것처럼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이라는 것은 이 당시에는 이방인들을 말해요. 그 이방인들이라 할지라도 유대인들은 자기 유대인들만 구원받는다, 구원해서 다른 민족들은, 이방인들은 죄들 수밖에 없다라고 여겼지만, 그러나 예수님은 어때요? 그들도 내 우리 안으로 이렇게 인도해야 될 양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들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비록 유대인들은 이방인 취급했지만 그러나 그들도 내 복음을 듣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십 장에 보면은 어, 고넬료가 예수님을 초청한 그런 사건이, 아니 그 베드로를 초청한 사건이 있지 않습니까? 어, 그때 베드로는 꾸역꾸역 안 간다고 안 간다고 어, 그랬더니 하늘에서 환상 가운데 그야말로 어, 정결하지 않은 짐승들이 내려오는데 잡아먹으라 잡아먹으라 세 번씩이나 그러죠. 저는 불결하지 않는 짐승을, 불결한 짐승을 먹지 않습니다. 어, 내가 정결하고 단 정결을 했다고 하다고 한 것을 네가 왜 불결하다 그러느냐. 그 환상이 지나고 나니까 고넬료 집안에서 보낸 하인들이 와서 베드로를 초청하죠. 그 갔더니 말씀을 듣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라고 하면서 베드로 말씀을 전하니까 그 가운데 성령이 임해요. 그걸 보면서 베드로가 이방인에게도 구원 얻는 회개를 주셨구나라고 그때 비로소 베드로가 깨닫죠. 그 말씀처럼 이미 예수님은 이미 이방인들에게도 이방인들에게도 내 음성을 듣는 자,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즉 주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이방인들이 할지라도 그들을 위해서도 뭐한다? 내 목숨을 내어놓는다라고 하시죠. 결국 사랑은 뭡니까? 형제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놓는 것이 가장 위대한 사랑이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때요? 너희를 내가 친구라 그러겠다. 결국 예수님은 그를 믿는 모든 자들을 친구 삼으시고 그들을 위하여서 목숨을 내어놓으셨죠. 이게 뭡니까? 최고의 사랑 아니겠어요? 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최고의 사랑은 우리를 위하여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놓는 사랑이다. 이게 최고의 사랑이죠. 근데 그 사랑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사랑이 아니라 오늘 보니까 우리에 들지 아니한, 즉 이방인들을 위한 사랑이기도 하다. 그리고 그들도 어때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그들도 한 하나님, 한 주님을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면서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건 뭐예요? 주님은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결국 예수 그리스도는 부활의 첫 열매이신 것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십칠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게 함이라. 결국 부활의 몸을, 예수님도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잖아요. 근데 어때요? 저 주님이 다시 본향 하늘로 올라가시기 위해서는 예수님도 부활의 몸을 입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어때요? 목숨을 버릴 수밖에 없었던 거고, 그리고 내가 다시 얻기 함이니 다시 얻는 몸은 부활의 몸인 거죠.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즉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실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 결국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셨기 때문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때요? 오늘 본문을 본다면 우리는 우리 안에 들지 아니하였던 다른 양들이었죠. 우리 안에 들지 아니했던 다른 양들이었지만 우리를 위해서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은 우리에게도 효력을 발생한다는 얘기죠. 따라서 우리는 그 주님의 사랑을 덧입어서 이미 우리 안에 들어간, 그래서 뭐가 되었어요? 한 무리가 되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 보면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따라합시다. 하나니라. 응, 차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라는 얘기죠. 오늘 예수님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할 것 없이 다 우리 안에, 우리 안으로 들어와야 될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고, 그들을 위해서도 내 목숨을 내어놓는다. 그것 때문에 주님은, 아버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을 사랑하실 수밖에 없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역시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우리도 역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어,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죠. 물론 내 새끼니까 다 사랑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더욱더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비결이 뭐냐? 사랑받는 그런 성도가 되기 위해서는 뭐니 뭐니 해도 예수님이 양들을 위하여서 헌신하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와 복음을 위해서 우리 성도 지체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모습을 주님이 보실 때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를 더욱 사랑하신다라는 얘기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으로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 우리 몸을 하나님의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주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성도를 위하여 사랑하고 헌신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두 번째, 어떤 성도를 하나님 더욱더 사랑하시느냐? 그것은 어때요? 하나님의 권능을 믿고 십자가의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은 그렇게 말씀하시죠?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여러분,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마귀는 죽음을 무기 삼아 너 그러면 죽어, 이렇게 죽음을 무기 삼아서 우리를 위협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어때요? 죽음을 능력 삼았다라고 그랬죠? 마귀는 죽음을 무기 삼아 우리를 위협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은 어때요? 그래? 우리는 죽어도 다시 살지 라고 우리는 죽음을 오히려 능력 삼아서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지셨던 걸 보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죽음을 두려워서 죽을까 봐서 아등바등한 인생이 아니라 죽어도 다시 사는 그런 부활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 주님도 우리를 더욱더 사랑해 주신다라는 얘기입니다. 무엇보다도 세 번째는 자발적으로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그런 모습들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를 내게서 빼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뭐한다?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얻을 권세, 버릴 권세, 이게 뭐예요? 복 있는 자의 모습이라고 그랬죠? 복이라는 건 뭡니까? 내가 얻을 권세가 있다는 얘기죠. 생명에 대한 권리를 말하는데 그 어떤 권리? 얻을 권리. 그리고 어때요? 빼앗기지 않을 권리, 줄 권리, 누릴 권리, 이런 권리가 있어요. 근데 어때요? 내가 빼앗길까 봐 막 아등바등 거머쥐는 그런 자들은 뭐예요? 복이 없는 자의 모습이죠. 복 있는 자의 모습은 뭐예요? 생명에 대한 권리가 있기 때문에 어때요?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그 권리를 우리에게 부여받는다 그러면 어때요? 내가 줘버려도 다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예수님은 생명의 주인이기 때문에 버릴 권세도 있고 얻을 권세도 있는 것이죠. 그 주님은 복의 근원이신 것이죠. 따라서 우리도 역시 마찬가지, 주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후일이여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에게 안겨주리라. 사도 바울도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어 본 자라야만이 주는 자의 기쁨을 알 수가 있죠. 근데 어떤 자가 줄 수 있다고요? 복이 있는 자가 줄 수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복이라는 것은 생명에 대한 권리이기 때문에, 그 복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고인물을 퍼먹는 것이 아니라 생수를 퍼마시는 것과 똑같거든요. 생수라는 것은 어때요? 퍼내면 퍼낼수록 더 깊은 생수가 우러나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예수님은 복의 근원이시기 때문에 버릴 권세, 얻을 권세가 있는 그런 분이셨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께 더욱더 사랑을 받으셨던 것처럼 전에 여러분들도 어때요? 우리들도 우리 주님처럼 어때요? 복이 있는 자로서 주는 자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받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부 하나님의 뜻을 백 퍼센트 순종하며 살았죠. 마찬가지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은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여러분 두 장, 세 장만 넘겨볼까요? 십사 장, 네 장이네. 십사 장 이십일 절. 십사 장 이십일 절. 시작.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아멘. 예수님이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던 것처럼 우리는 성자 예수님 또는 성령님 또는 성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가 있다. 어떨 때요? 우리가 계명을 지킨다. 다른 말로 말하면 말씀을 순종할 때에 순종할 때에 우리 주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주님의 사랑을 더욱더 받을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예수님은 철저하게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렇게 순종하고 심지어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내어놓기까지 그렇게 복종하며 주님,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전히 오늘날에도 우리 안에 들지 아니한 양들이 있어요. 이제는 그 양들을 우리 안으로 인도해야 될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는 줄 압니다. 오늘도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우리 안으로 들어오게 해서 하나된 공동체, 아우 쟤는 안 돼, 쟤는 안 돼가 아니라 그 누구도 구원받지 못할 영혼 없습니다. 우리 안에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고 그랬죠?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인자를 믿는 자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예외가 없다고 그랬죠? 예외가 없어. 모두가 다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인 걸 알고 오늘 여전히 우리 밖에서 사단의 공격에 먹잇감 되고 있는 그 영혼들을 우리 안으로 인도해야 될 귀한 사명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음을 믿고 그 사명을 잘 감당하여 주님께 칭찬받고 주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